여러분 안녕하세요. 타이어 브러쉬 모델 횡슬립에 대해서 컨셉부터 비선형 구간 모델링 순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퀴즈를 풀어보겠습니다. 다음 중 타이어 브러쉬 모델을 잘 표현한 것은 어떤 것일까요? 첫 번째, 노면 밀착 부분과 노면 슬라이딩 부분에 대한 횡력과 모멘트 계산식이 서로 다르다. 두 번째, 노면 밀착 부분과 노면 슬라이딩 부분에 대한 횡력과 모멘트식은 동일하다. 세 번째, 브러쉬 모델을 구성하는 각각의 브리슬은 서로 다른 물리적 성질을 갖고 있다. 타이어를 반경 방향에 대해서 일정한 간격으로 나누면 타이어 트레드는 오른, 왼쪽 그림의 사각형 모양이 되고 노면 접촉 부분은 녹색 원의 내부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측면에서 보면 이들 각각의 사각형은 브러쉬 모양을 하고 있기 때문에 타이어 브러쉬 모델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나눠진 각각의 브러쉬를 브리슬이라고 합니다. 여기 그림에서는 이해하기 쉽게 중간이 끊겨 있는 브러쉬 모양으로 나타내었으나 사실 타이어 브러쉬 모델은 중간에 끊김이 없고 직사각형으로 가정한 노면 접촉면의 단위 길이를 갖는 브리슬의 연속체 모델입니다. 브리슬은 전체 브러쉬 중 해당 부분의 물리적 성질을 대표한다고 볼 수가 있으며 이를 이용하여 타이어 해석 모델을 유도할 수가 있습니다. 각 브리슬은 전체 면적의 단위 길이당 물리량을 나타냅니다. 이들 브리슬은 횡방향뿐만 아니라 종방향 및 이들이 합쳐져서 나타나는 임의의 방향에 대한 타이어의 접촉면에서 일어나는 모든 물리적 성질을 대표합니다. 예를 들어 전체 면적의, 전체 면적의 단위 길이당 전후력, 횡력 혹은 이들의 합력 등을 브리슬의 변형 선도를 통하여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전체 힘이나 모멘트를 구하기 위해서는 변형 선도를 노면 접촉면의 길이에 따라 적분을 해야 합니다. 브러쉬 모델은 노면 접촉면에서의 타이어 거동을 잘 이해할 수 있는 가장 쉽고 간편한 모델입니다. 브러쉬 모델에서 횡슬립의 경우에 횡력과 변형 복원 모멘트를 구하는 전체적인 순서를 알아보겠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그림은 지난 비디오 에이치 십칠에서 가져온 노면 접촉면의 변형을 설명하는 그림이 되겠습니다. 차량이 선회할 때 타이어에서 슬립각 알파가 발생하고 노면 접촉면에서 앞부분은 선형적으로 직선을 따라서 변하나 슬라이딩이 시작되는 점부터는 비선형적으로 변합니다. 따라서 슬라이딩 시작 전까지의 밀착 구간의 브러쉬는 선형적으로 해석을 하고 이어지는 슬라이딩 구간의 브러쉬는 비선형적으로 해석을 해야 합니다.
브러쉬 모델의 브러쉬 모델 해석의 전체적인 순서는 선형 구간과 비선형 구간에 대해서 따로따로 계산식을 수립을 하고 슬라이딩 시작점을 구한 다음에 구간적분을 통하여 이 두 개를 서로 합하면 됩니다. 이 과정을 차례차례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브러쉬 모델에서 선형 구간에서 계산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선형으로 변형되는 밀착 구간에서 타이어 노면 접촉면은 슬라이딩이 없이 횡슬립각 알파에 따라 여기 그림에 나타난 바와 같이 직선으로 변형합니다. 브러쉬 모델에서는 브리슬 바닥, bristle base는 타이어 측에 붙어 있고 월, X축을 따라 원래의 제자리에 있으나 노면과 접촉하는 bristle 끝, bristle head는 V축과 평행한 녹색 직선의 모양으로 변형이 됩니다. 각 브리슬의 강성을 씨피엑스라고 정의를 하면 브리슬의 횡력과 모멘트 방정식을 수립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밀착 구간의 횡력을 구하는 순서는 첫 번째, 횡슬립각 알파에 따른 브리슬의 변위 형상을 확인하고, 두 번째, 브리슬 강성을 계산을 하고, 세 번째, 브리슬의 횡력 및 모멘트 방정식을 수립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비선형 구간에서 브러쉬 모델을 해석하는 순서를 알아보겠습니다. 비선형 구간에서 종축을 기준으로 타이어 노면 접촉면의 단위, 단위 길이당 수직력을 큐제트라고 정의를 하고 큐제트가 종축을 따라 빨간 점선으로 나타낸 포물선 형상으로 분포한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브러쉬 모델에서 bristle 바닥은, bristle base는 X축을 따라 원래 제자리에 있으나 bristle 끝, bristle head는 빨간색의 포물선에 비례하여 자주색 곡선 모양으로 변형이 됩니다. 각 브리슬에 걸리는 Y축 방향의 횡력은 수직력에 타이어 마찰 계수를 곱한 값이므로 이 값이 곧 최대 횡력 분포값이 됩니다. 따라서 보라색 구간의 포물선, 포물선을 따라 최대 횡력 분포 선도를 이용하여 슬라이딩 구간에서 브리슬의 횡력과 모멘트를 수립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비선형 구간에서 브러쉬 모델을 해석하는 순서는 수직력이 종축을 따라 포물선 분포한다고 가정을 하고 최, 최대 횡력 분포 선도를 계산한 다음 브리슬의 횡력 및 모멘트 방정식을 수립하는 순서가 되겠습니다.
최종 단계는 선형 구간과 비선형 구간의 횡력을 계산하고 이를 합하여 전체 횡력과 모멘트를 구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밀착 구간과 슬라이딩 구간이 분리되는 슬라이딩 시작점을 계산을 해야 합니다. 그림에 나타난 바와 같이 슬라이딩 시작점에서는 선형 구간의 횡력과 비선형 구간의 횡력이 서로 일치합니다. 이를 이용하면 슬라이딩 시작점의 X좌표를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슬라이딩 시작점 X좌표가 정해지면 밀착 구간의 횡력과 슬라이딩 구간의 횡력을 각각 변형 선도를 적분하여 구간별로 계산할 수가 있고, 이들 두 개의 결과를 서로 합하면 전체 타이어의 노면 접촉면에 대한 횡력과 모멘트 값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최종 단계에서 브러쉬 모델을 해석하는 순서는 슬라이딩이 시작하는 점의 위치를 계산을 하고 밀착 구간과 슬라이딩 구간의 값을 따로 계산한 다음에 전체를 합산하는 순서가 되겠습니다. 본격적인 브러쉬 모델의 도입에 앞서서 먼저 슬립각 알파에 따른 횡력을 나타내기 위한 간단한 수학적 지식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기울기 알파를 갖는 직선의 식은 여기 그림과 같이 파란 선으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 직선이 A만큼 양의 방향으로 이동을 하였다면 녹색 직선의 식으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직선이 마이너스 A만큼 음의 방향으로 이동을 하였다면 빨간색의 직선의 식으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A는 양의 값을 갖습니다. 직선의 식을 이용하여 노면 접촉면에서 타이어 변형을 여기 그림과 같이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녹색 화살표는 bristle head가 변형한 길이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녹색 선의 식이 슬립각 알파에 의한 선형 변형을 잘 나타낼 수 있으므로 이 식을 사용을 하여 선형 구간을 모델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A는 양의 수를 나타냅니다. 비선형 구간을 해석하기 위해서는 먼저 타이어, 타이어의 수직 압력 분포를 수학식으로 나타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노면 접촉면의 수직 하중이 종축인 X축을 따라 포물선의 분포를 갖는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포물선의 일반식에 노면 접촉면의 끝점 A와 B 그리고 꼭지점 C의 좌표를 차례로 대입을 하면 여기 있는 세 개의 식을 얻을 수가 있고, 이를 풀어서 씨에프지의 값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이를 Z에 대해서 정리를 하게 되면 여기 있는 포물선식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 포물선은 각 bristle에 걸리는 수직 힘을 의미합니다.
혹은 더 간단한 포물, 일반 포물선의 식을 이용을 하여 계산할 수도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노면 접촉면의 끝점 A와 B 그리고 꼭지점 C의 좌표를 대입을 하면 여기 있는 세 개의 식을 얻을 수가 있고 최종적으로 씨원과 씨투, 씨쓰리의 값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를 최종적으로 Z에 대해서 정리를 하면 여기 나와 있는 포물시, 포물선식을 얻을 수가 있고 이는 이전에 얻은 결과와 동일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브리슬의 수직력 분포를 구해보겠습니다. 타이어 전체에 걸리는 힘을 에프제트라고 하면 노면 접촉면 중앙에서 발생하는 단위 길이당 최대가 되는 수직력의 크기는 대부분의 타이어에서 사에이분의 삼에프제트라고 알려져 있으므로 이 값을 D에 대입을 하고 Z에 큐제트를 대입을 해서 식을, 식을 정리하면 단위 길이당 하중 분포 함수 큐제트를 포물선의 형태로 얻을 수가 있겠습니다. 꼭지점 C는 노면 접촉면의 좌표가 아니고 여기 그림에 나타난 바와 같이 노면 접촉면의 중앙에서 발생을 하고 단위 길이당 최대가 되는 수직력을 나타냅니다. 여기서는 브리슬 강성을 정의를 해보겠습니다. 왼쪽 그림은 자유주행에서 브리슬 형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유주행에서는 브리슬은 힘을 받지 않습니다. 선회 시에 브리슬이 힘을 받게 되면 횡슬립각 알파가 발생을 하고 오른쪽 그림과 같이 변형이 됩니다. bristle head는 bristle base가 있던 원래의 회색 접촉면에서 보라색 접촉면으로 변형이 됩니다. 타이어 종방향으로 단위 길이당 브리슬의 변형 면적 와이디엑스가 발생시키는 미소힘 디에프와이는 브리슬 강성이라고 부르는 비례상수 씨피와이를 사용하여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앞서 구한 횡슬립각에 대한 변형을 나타내는 일식을 노면 접촉면 전체 길이에 대하여 적분을 하면 횡력 에프와이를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횡강성의 정의로부터 횡강성을 브리슬 강성값 씨피와이와 노면 접촉면의 길이의 함수로 나타낼 수가 있고, 마찬가지로 변형 복원 모멘트 강성의 정의로부터 변형 복원 모멘트 강성을 브리슬 강성값 씨피와이와 노면 접촉면 길이의 함수로 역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브리슬 강성은 노면 접촉면을 직각사각형으로 가정을 했을 때 종축상에서 노면 접촉면의 단위 길이당 브러쉬 강성으로 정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노면 접촉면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녹색 직선은 횡슬립각 알파에 의한 선형 변형에 따른 횡력 분포를 나타내고, 빨간 포물선은 선회 시에 타이어가 발생시킬 수 있는 최대 횡력 분포를 나타내며, 이는 곧 타이어 수직 분포 큐제트의 마찰계수 뮤를 곱한 것과 같습니다. 선회 시에 변형이 시작되는 노면 접촉면 앞쪽에 위치한 녹색 구간은 밀착 구간으로서 타이어가 녹색 선을 따라 노면 접촉면 전체에서 직선으로 변형이 되지만, 노면 접촉면 뒤쪽으로 가서 최대 횡력 분포와 같아지는 전부터는 슬라이딩 구간으로 수직력이 부족해서 슬라이딩이 발생을 하고, 이후부터는 횡력의 분포는 최대 횡력 분포선을 따라 결정이 됩니다. 그러면 브러쉬 모델을 사용하여 선형 구간의 횡력을 구해보겠습니다. 슬라이딩이 시작되는 X좌표를 엑스피라고 표현을 하면 슬립각 알파를 갖고 B점을 통과하는 직선의 식은 녹색 선으로 그림과 같이 나타낼 수가 있으며, 직선의 식은 앞서 구한 일식과 같습니다. 브리슬의 횡력 큐와이는 종방향축에 대한 노면 접촉 면적의 단위 길이당 횡력을 나타내며 사식과 같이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미소 횡력의 식으로부터 선형 구간에서 발생하는 전체 횡력 에프와이는 브리슬의 횡력 큐와이를 엑스피에서 A까지 적분함으로써 여기 오식과 같이 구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선형 구간의 변형 복원 모멘트를 구해보겠습니다. 횡슬립각 알파에 의해서 선형 구간에서 발생하는 미소 변형 복원 모멘트는 앞서 구한 사식에 모멘트 팔 길이 X를 곱하고 종방향의 미소 길이 디엑스를 곱하여 여기 식과 같이 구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미소 변형 복원 모멘트의 식으로부터 선형 구간에서 발생하는 전체 변형 복원 모멘트 엠제트는 큐와이엑스를 엑스피에서 A까지 적분함으로써 식 육과 같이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에는 비선형 구간의 횡력을 구해보겠습니다. A, B, C점을 통과하는 포물선의 식은 앞서 구한 빨간 선을 나타내는 이 식과 같이 구할 수가 있습니다. 브리슬의 횡력 큐와이는 종방향축에 대한 노면 접촉 면적의 단위 길이당 횡력이며 수직력에 마찰계수 뮤를 곱한 값이므로 여기 칠 식과 같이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미소 횡력의 식으로부터 비선형 구간에서 발생하는 전체 횡력 에프와이는 큐와이를 마이너스 에이에서 엑스피까지 적분함으로써 팔 식과 같이 구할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비선형 구간의 변형 복원 모멘트를 구해보겠습니다. 횡슬립각 알파에 의해서 비선형 구간에서 발생하는 미소 변형 복원 모멘트는 앞서 구한 칠 식의 모멘트 팔 길이 x를 곱하고 종방향의 미소 길이 디엑스를 곱하여 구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미소 변형 복원 모멘트의 식으로부터 비선형 구간에서 발생하는 전체 변형 복원 모멘트 엠제트는 큐와이엑스를 마이너스 에이에서 엑스피까지 적분함으로써 구식과 같이 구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슬라이딩 시작점의 좌표인 엑스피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슬라이딩이 시작되는 점에서 선형 횡력 분포와 비선형 횡력 분포선은 서로 교차합니다. 따라서 교차점의 X축 좌표 엑스피에서의 단위 길이당 횡력 큐와이는 선형 횡력값과 비선형 횡력값이 서로 같아야 합니다. 이를 이용하여 일 식의 큐와이와 육 식의 큐와이를 서로 같다고 놓으면 슬라이딩의 시작점 엑스피를 십 식과 같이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슬라이딩 시작점 엑스피를 구하였으므로 적분을 하여 선형 구간의 횡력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앞서 구한 선형 구간 횡력을 나타내는 오 식의 엑스피에 앞서 구한 십 식을 대입을 하여 적분을 하면 밀착 구간의 횡력 F sticking에 대한 십일 식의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슬라이딩의 시작점 엑스피를 이용하여 비선형 구간의 횡력을 적분식을 사용하여 구할 수가 있습니다. 앞서 구한 비선형 구간 횡력을 나타내는 팔 식의 엑스피에 앞서 구한 십 식을 대입을 하여 적분을 하면 비선형 구간의 횡력인 F 슬라이딩에 대한 십이 식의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들 전체의 횡력은 선형 구간인 밀착면의 횡력 F sticking과 비선형 구간인 슬라이딩면의 F sliding 값을 합한 값입니다. 따라서 십일 식과 십이 식을 합하여 정리를 하면 십삼 식과 같은 계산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횡력식을 간단하게 표현하기 위해서 factor 람다와 다음 슬라이드에 설명될 파라메타 시타 y를 도입할 필요가 있습니다. Factor 람다는 노면 접촉면의 종방향 길이 이에이에 대한 노면 접촉면의 앞에서 슬라이딩, 슬라이딩 시작점까지의 거리의 비가 되겠습니다. A는 항상 양수이고 엑스피는 좌표값이기 때문에 양수도 될 수 있고 음수도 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람다가 제로이면 노면 접촉면 전체에서 슬라이딩이 일어난다는 의미이고, 람다가 일이면 노면 접촉면에서 슬라이딩이 전혀 발생하지 않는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람다를 사용하여 슬라이딩 시작점의 위치 엑스피를 십사 식과 같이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식을 간단하게 표현하기 위하여 파라메타 세타 y를 정의해 보겠습니다. 세타 y는 여기 식과 같이 정의가 됩니다. 앞서 유도한 두 개의 식인 슬라이딩 시작점 엑스피에 대한 십 식과 역시 엑스피에 대한 십사 식을 서로 등치시키고 시타 y 값을 이용을 하면 십오 식과 같이 간단한 람다에 대한 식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십오 식에서 람다에 제로를 대입하면 노면 접촉면 전체에서 슬라이딩이 일어나는 횡슬립각 알파 슬라이딩을 구할 수가 있는데, 이때의 세타 y가 횡슬립각 알파 슬라이딩의 탄젠, 탄젠트 함수로 나타납니다. 파라메타 람다를 이용하여 앞서 구한 전체 횡력식을 간단하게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앞서 구한 전체 횡력 F total을 나타내는 십삼 식은 십오 식의 람다와 시타 y를 사용하여 여기 식과 같이 간단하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의 계산을 직접 손으로 해보는 것이 브러쉬 모델을 이용하는데 이해하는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다음 슬라이드에 나오는 변형 복원 모멘트는 한스 파제카의 책 Tire and Vehicle Dynamics 삼 판에 잘 나와 있으므로 직접 계산하지 않는 것을 추천합니다. 적분 계산이 어려운 것은 아니지만 적분항이 너무 많고 분수 계산과 플러스 마이너스를 정리하는 모든 것들에 시간이 너무 많이 소요되기 때문입니다.
전체 횡력값을 구한 과정과 유사한 방법을 사용하면 전체 변형 복원 모멘트도 십 식의 XP 값을 이용하여 앞서 구한 식을 적분하여 구할 수가 있습니다. 밀착 구간과 슬라이딩 구간에 대한 모멘트를 얻을 수가 있고 이 둘을 합하여 전체의 모멘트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또한 횡력과 마찬가지로 십오 식을 사용을 하면 파라메타 람다를 사용하여 이 식을 더욱 간단하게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또한 pneumatic trail XT 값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이들 내용은 한스 파제카의 책 Tire and Vehicle Dynamics 삼 판에 잘 나와 있습니다. 비록 타이어 브러쉬 모델을 사용하여 타이어 거동을 쉽게 이해하실, 이해할 수는 있으나 타이어의 실제 거동을 나타내는 시험 결과와 브러쉬 모델이 다른 다음 두 가지 내용을 우리는 고려해야 합니다. 첫 번째는 횡슬립각이 제로에 근접할 때 pneumatic trail 엑스티가 삼분의 일 A를, A의 값을 갖는데 이는 실제 시험 결과보다 적습니다. 실제 시험 값은 대략 영 점 오 정도가 되겠습니다. Elastic carcass 모델을 도입하면 이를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횡력이 수직력과 비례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실제 사용 환경에서는 횡력의 변화가 수직력의 변화보다 적게 변화합니다. 앞서와 마찬가지로 elastic carcass 모델을 도입하면 이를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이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한스 파제카의 책 Tire and Vehicle Dynamics 삼 판에 잘 나와 있습니다. 퀴즈를 풀어보겠습니다. 다음 중 타이어 브러쉬 모델을 잘 표현한 것은 일 번 노면 밀착 부분과 노면 슬라이딩 부분에 대한 횡력과 모멘트 계산식이 서로 다르다가 되겠습니다. 내용을 요약해보면 타이어 브러쉬 모델은 중간 끊김이 없고 직사각형으로 가정한 노면 접촉 면적의 단위 길이를 갖는 브리슬의 연속체 모델입니다. 나눠진 각각의 브러쉬를 브리슬이라고 하는데 이는 전체 브러쉬 중 해당 부분의 물리적 성질을 대표하고 이를 이용하여 타이어 해석 모델을 유도할 수가 있습니다. 선회 시 노면 접촉면에서 앞부분은 선형적으로 변하나 슬라이딩이 시작하는 점부터는 비선형적으로 변합니다. 브러쉬 모델 해석의 전체적인 순서를 살펴보면 브리슬의 변위에 대한 계산식을 수립하고 횡슬립각에 대한 선형 구간의 횡력식을 수립한 다음 브리슬의 수직 하중이 포물선으로 분포한다고 가정하고 비선형 구간의 횡력식을 수립합니다. 이어서 슬라이딩 시작점을 계산한 다음 이를 기반으로 구간적분을 통하여 선형과 비선형 구간의 횡력 혹은 변형 복원 모멘트를 합산하는 순서가 되겠습니다.
지난 비디오를 시청하시면 앞으로 출시될 비디오를 쉽고 깊이 있게 이해하실 수가 있습니다. 비디오 번호 에이치 오십일에서는 타이어 coniciti와 fly steer, fly steer와 관련하여 등각 캠버각과 등각 횡슬립각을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린 바가 있습니다. 최근에는 차량 드리프트와 차량 쏠림의 차이를 설명을 드리고 횡슬립각과 조향휠 회전각 및 조향휠 모멘트 간의 관계를 설명드린 바가 있습니다. 다음 비디오는 타이어 브러쉬 모델 이 편으로 종슬립과 전후력에 대해서 타이어 브러쉬 모델로 어떻게 해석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하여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 엄지척을 눌러주시고 무료 구독을 하시면 새롭게 출시되는 비디오를 가장 빨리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